오늘은 9월 2일 밤 10시 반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추가적으로 이제 기파갱피 할 때 약간의 팁, 그리고 흐름 체크는 사실 엊그저께 영상 올리면서 지금 뭐 변동이 없어서 그대로긴 한데 한 번 더 흐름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괜찮아 보이는 알트코인 몇 가지 소개하고 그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흐름 체크 먼저 하고 갈까요? 1시간봉 상에서 이제 채널이 하나 완성이 되죠. 이쯤부터 끄면 될 것 같은데 채널을 끊는다 라고 하면 한 요 라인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식으로 대충 그어보면 이렇게 끌 수가 있고요. 그리고 200선 맞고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일단은 지금도 뚫지 못하고 내려온 상태고 여기를 뚫는다라고 해도 이 이후에 이제 요 라인을, 그러니까 전고죠. 전고 부근을 뚫고 지지를 받아야 된다. 그런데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지더라도 여기를 깨지 않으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다우이론이죠. 결국에는 이제 고점을 높이는가 저점을 높이는가 그 이론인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 속에 있죠. 시간봉 채널 상에 이제 그 안에 갇혀 있고, 그리고 일단 희소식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이 채널을 뚫어야 일단 첫 번째 희소식이고, 그리고 전고점을 뚫어야 그런 두 번째 희소식이고, 그리고 지지가 나와야 세 번째 희소식이에요. 그때에서 비로소 눌릴 때 잡는다. 그래야 상승 추세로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여기를 또 깨면은 그때는 또 관점이 바뀌겠죠. 그래서 항상 매매를 할 때는 대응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5분봉에서 이제 오늘 말씀드릴 팁은 뭐냐면, 저번 영상에서 이제 기준선 이제 26선과 78선을 이용을 했는데, 요거를 이제 이동평균선을 이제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니까 이것도 좀 괜찮은 방법 같아서 오늘 영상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똑같고요. 그 기준선 이제 1대1 이상 뚫어 올리면 눌릴 때 잡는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 이제 기파갱피죠. 근데 여기에 이제 50선과 200선을 추가를 해서요. 단순 이동 평균선이고요. 그 선을 가지고 이제 78선을 가지고 했던 것처럼 이제 50선도 1대1 이상 뚫어 올리진 않더라도 그 영역대까지 이제 50선까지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해주면은 그때 한번 해볼만 하다가 이제 되는 거고요. 예를 들면 여기도 이제 여기는 안 되고 이런 데 되겠죠. 이런 데 했을 때 눌릴 때 잡아서 또 올리면 판다. 이런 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예를 들어서 이제 자, 여기가 저점이라고 볼게요. 근데 지금 현재 여기를 상황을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제 손절 라인을 예를 들어서 250불 했어. 근데 현재 divergence가 뜨고 있잖아요. MFI나 RSI divergence가 뜨고 있으면 꼭 어떤 마이너스 250 뭐 이런 식으로 정해놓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유 자금을 가지고, 그러니까 한 번에 저희가 투자를 하지 않잖아요. 분할 진입을 하니까 항상 조금 더 이제 divergence가 뜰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평소보다 들어가던 것보다 여유분을 좀 둔 다음에 이 떨어질 거를 대비를 하는 거죠. 떨어졌을 때 divergence가 확장이 되면서 거기서 이제 한 번 더 또 물을 탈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꼭 마이너스 250불이 아니더라도 조금 더 내려와도 손절하지 않고 기다려 볼 만하다. 왜? RSI나 MFI divergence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여유 자금이 있기 때문에 물 탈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그렇게 되면 평단이 내려오면서 살려주더라도 살 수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 뭐 divergence가 없다 하면은 평소 하던 데처럼 저점에서 뭐 마이너스 250불 이런 식으로 이제 손절 걸어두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00선을 왜 뒀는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뭐 <clears throat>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제 200선과 가격 괴리가 좀 있죠. 캔들과 200선의 어떤 낙폭과대가 좀 있죠. 이런 경우에 이제 쓰는 건데, 진입은 똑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서 어디서 팔 건지 이제 익절을 정할 때 200선을 쓰는 거예요. 이런 낙폭과대에서 순간적으로 이제 들어 올릴 때 200선에서 무조건 파는 건 아니고 200선 부근의 매물대를 보고 파는 거예요. 이런 데서 지지나 저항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팔겠다라고 정하기 위해서 200선을 쓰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200선을 켜놓는 거고, 만약에 근데 200선이 이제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짧잖아요. 200선이 이 가격과 200선 괴리가 되게 짧잖아요. 이럴 때는 200선에서 파는 게 아니라 더 지켜봐도 된다는 거죠. 가격이 이제 우상향하는 그림을 또 봐도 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뭐 여기서 200선을 딱 터치하고 내려오는데 50선 부근 매물대를 막 뚫고 내려온다 이러면은 이제 일단 한번 짧게나마 익절하든지 아니면 본절하고 또 지켜봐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원래 계획했던 그 라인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그 라인이 깨지기 전까지는 들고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200선의 의미는 저는 익절하는, 그러니까 역배열인 상태죠. 역배열인데 그냥 역배열이 아니라 낙폭과대인 역배열. 그럴 때 200선 부근에서 판다. 200선 부근의 매물대에서 판다. 정확하게는 그런 느낌으로 들고 간, 그 이제 설정을 해 놓는 거고요.
그리고 뭐 근데 사실 200선만 되는 게 아니라 뭐 400선도 되고요. 다 되는데 장기선이면 다 돼요. 100선도 그렇고. 근데 적절한 선은 200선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50선은 이제 기파갱피 할 때 한 번 더 이제 매수세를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기 위해서 78선보다는 50선이 조금 더 빨리 닿아요. 그래서 최소 조건을 이제 78선, 기준선 78선이 아니라 50선으로 둔 거고요. 이동 평균선으로. 그래서 이걸로 바꾸니까 좀 더 세밀한 타점이 가는 기회가, 그러니까 세밀한 타점보다는 기회가 좀 더 많아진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연구한 결과는 50선으로 바꿔도 충분할 것 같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이제 내려올 때 divergence 항상 확인하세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계속 가격이 내려온 이후 여기도 내려왔고 여기도 내려왔잖아요. 항상 이 하락한 이후에는 divergence가 뜨는지 보시고, 물론 이제 divergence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겠죠. 그냥 보조지표로 참고만 하는 건데, 그래도 이제 얘까지 있으면 좀 더 확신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주고, divergence가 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무조건 100% 들어가지 말고 예를 들어 한 50%만 들어가고 이 밑에 또 내려올 거 생각해서 대비를 해서 남겨놨다가 내려오면은 그때 또 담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세 흐름도 봤고 지금 하락 추세인 것도 봤고, 기파갱피 할 때 어떻게 좀 더 타점을 잡는지도 봤고, 이제는 알트코인 조금 보고 갈 건데, 일단 제가 보는 건 첫 번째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 이제 일봉 보면은 지금 잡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여기죠. 여긴 좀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 같고요. 잡을 거면은 차라리 이 밑에 지금 제가 미리 그려놨는데 요 네모 선, 그러니까 즉 한 2만원에서부터 한 22,500원 요 사이에서 좀 이렇게 분할로 잡아볼 것 같기는 해요. 내려오면. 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 최저점이 여기에요. 17,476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한 20%긴 한데, 여길 중간 레벨로 보면 한 20%인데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고, 왠지 저는 여기 한번, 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받았던 요 지지 구간 여기서 한 번 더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지지를 여러 번 받으면 뚫릴 가능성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언제 뚫릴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를 항상 이제 지지로 봐야 돼요. 여러 번 지지 받았던 데를. 그래서 이 구간에 오면은 한번 사볼만 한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여기 뚫리면은 이제 팔아야죠. 17,467원 뚫리면은 그냥 도망쳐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까 그 20%를 마이너스를 막기 싫으면 굉장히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해야겠죠. 뭐 예를 들어 뭐 한 5분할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했을 때 2만 원이 뚫리면 좋진 않은데, 어쨌든 2만 원 밑에서도 조금 더 죽을 거 생각해서 남겨놔야겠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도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얘는 이제 차트상 그런 것보다도 뭔가 좀 이제 이더리움이 지금 굉장히 좀 잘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호재를 입고 올라갈 차트, 그러니까 많이 오를 것 같은 차트가 이더리움 클래식일 것 같아서 그래요. 차트가 막 엄청 좋아서 막 그런 건 아니고. 그리고 또 볼 거는 이제 오피셜 트럼프인데, 얘도 아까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쭉 하락을 해서 잠깐 조금 들어 올렸다가 다시 빠지고 살짝 들어 올렸다가 또 빠졌어요. 이것도 뭐 삼각수렴이죠, 계속. 삼각수렴인데 일단은 저점이 10,700원 정도 돼요. 지금 보니까 10,700원 정도 되는데 여기 저점을 만들어주고 내려와서 여기서 지지를 받았어요, 한번. 그리고 또 이런 데 부근에서 계속 막히죠. 그리고 요 장대 양봉이 이제 요쯤에서 터졌죠. 그 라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거래량이 좀 전에 터졌어요. 어젠가요? 네, 어제 조금 터졌고, 그러고 나서 다시 눌렸고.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약간 매집에 가까운 형태라고 보거든요. 여기가 매집 라인이라고 보는데, 물론 이제 이 저점 깨지면 도망가야죠. 이것도 10,700원 깨지면은 도망가야겠지만, 현재 이제 일단은 이제 코인이 생긴 이후로, 이게 언제 생겼죠? 올해 초에 생겼네요. 1월 21일에. 그때 이후로 이제 요 저점을 깬 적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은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면 익절은 어디서 해야 되느냐? 뭐 일단 1차로 22,000쯤에서 한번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50% 뭐 절반 나가고 그 이후에 또 이제 봐야겠죠. 또 매물대 뭐 한 4만원 뭐 이런 데서 또 봐야겠죠. 현재 일단 좋은 자리인 것 같다. 그래서 항상 대응을 하면서 지켜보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일봉상 약간의 MFI divergence도 좀 들어와 있네요. 그런 거 봐서는 트럼프 코인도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마지막 순코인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
일봉상에서 일단은 제가 이거를 200원대 엄청 샀었어요. 엄청까지는 아니고 소액을 이제 샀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486원 요쯤에서 한번 팔았어요. 여기에서 팔고 뭐 엄청난 수익이었죠. 그때 100 몇 퍼센트였지? 한 100, 한 60% 정도 수익을 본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제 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순어라고 해서 NFT 그 신청 받을 때 그때 평단이 거의 뭐 한 400원쯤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그것까지 복구하고도 수익이 났지만 그래도 막 엄청난 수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것까지 이제 생각하면. 어쨌든 그 이후에 이제 전고점까지 거의 부근에 갔다가 이제 쭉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이제는 요 매물대죠. 요 매물대에서 이제 받고 있어요. 여기서 멈춘 다음에 하락이 멈추고 4시간 봉으로 들어오고 보면 지금 가격이 누웠죠. 가격이 눕고 여기서는 한번 장대가 한번 올라갔다가 피레침을 꽂고 내려왔어요. 그때 거래량 터졌고요. 그 다음에 요 하락대는 거래량이 생각보다 안 터졌어요. 그렇다는 거는 휩소로 이제 한 거 아닐까. 휩소 개미털기로 이제 한번 이제 팔아본 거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이제 밑에서 받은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도 한번 이제 살짝 들어 올렸죠. 요것도 거래량이 조금은 나와주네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보면은 가격이 누운 다음에 내려갈 때는 거래량이 별로 안 터지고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꽤 많이 터지고 이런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 그렇다는 거는 현재 여기서 가격을 돌린 다음에 우상향할 수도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여기가 세력의 매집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이 라인이. 그래서 저는 이것도 조금 담아왔는데 물론 이제 요 320원 정도 여기를 깨면은 이제 도망쳐야죠. 이것도 약손절하고 그냥 도망쳐야 돼요. 그리고 만약 오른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 한번 한 500원 라인 요 매물대 여기서 한번 팔고, 그 다음에 또 눌렸다가 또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또 그 다음에는 한 730원 라인에서 또 팔고, 그 다음에 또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면은 또 팔고 하면 되겠죠. 이제 그때는 이제 고점 갱신이죠. 최고점. 근데 아무튼 이제 그래서 저는 순도 괜찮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추천할 만한 알트코인은 순코인, 그리고 밈코인이죠. 트럼프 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다만 이제 순코인과 트럼프 코인은 지금 조금씩 담아도 괜찮은 걸로 보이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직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한 단계인 것 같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매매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짧게 한번 흐름 체크 다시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기파갱피 할 때 조금 이제 디테일한 팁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에 대해서 괜찮은 코인이 뭐가 있는가, 그러니까 차트상으로 어떤 호재성 이런 거 빼고요. 그런 거는 언제 터지고 언제 사라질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차트만 봤을 때는 요런 게 괜찮다라고 싶은 거 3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 글까지 해서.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내용 한번 또 가져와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걸 또 까먹었네요. 아, 이것도 찍었어야 되는데 추가로 한번 영상 넣겠습니다. 이건 이제 차트 경험일지라고 해가지고 제가 만든 건데 차트 매매일지랑은 조금 달라요. 이제 차트 매매일지 같은 경우에는 얼마에 들어가서 얼마에 팔았고 몇 퍼센트를 수익을 받고 진입했던 근거는 무엇이며 그리고 뭐 실패했던 원인 혹은 성공한 원인 이런 것들을 이제 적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매매한 내역을 다 적는 건데, 이제 차트 경험일지는 그냥 꼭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이제 기파갱피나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근거를 가지고 매매를 할 때, 아, 이런 데서는 이렇게 해서 몇 분할로 진입을 해야 되고 이런 그림이 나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한마디로 경험을 이렇게 넣는 건데 매매일지랑 좀 성격이 비슷하죠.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26선 이상적 돌파가 나온 후 뭐 절반이 아닌 첫 진입을 바닥에서 들어가고 뭐 이런 거는 이상적 돌파라고 하는 건 기파갱피 할 때 이제 1대1 이상 올렸을 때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부근에서 나왔었죠. 그랬을 때 이 저점에서 한번 매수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전에 이제 최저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저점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1번 자리에서 이제 절반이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절반 들어가고 그 밑에서 밑꼬리 그렸던 이 저점에서 또 한번 받을 생각으로 이렇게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써놓은 거고요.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뭐 여기도 지금 체크는 해놓진 않았는데 보면은 저점 부근에 매물대가 존재할 경우, 저점 부근에 매물대가 존재할 경우 절반에서 받지 않고 저점 부근 유효 매물대에서 진입해 볼 만하다. 이건 뭐냐면 여기도 이제 기파갱피 여기 부근에서 1대1 뚫었죠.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이제 0.5와 바닥 그 사이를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매물대가 딱 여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럴 때는 굳이 밑에 저점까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한 방에 원방에 그냥 요 라인에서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어차피 분할로 해도 여기 와도 어차피 여기나 그 위에 살짝 위에나 똑같기 때문에 매물대가 존재를 하면 그 매물대가 저점과 거의 가깝다라고 하면 그냥 거기서 몰빵을 한다.
라는 거를 이제 적어 놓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그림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스크린샷 찍어 가지고 이제 차트 스크린샷을 찍어서 이렇게 한글 파일이나 이런 데다가 작성을 하는 거죠. 뭐 인쇄를 해서 직접 이제 글 같은 거를 써서 이제 손글씨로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제 컴퓨터가 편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매일지 쓰는 것도 중요한데 이런 차트 경험일지 같은 거 쓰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 영상에 넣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